하이, 여러분, 제 머리가 이쁜가요? <laughs> 음, 우연찮게 신침하는 친구를 만나서 그냥 그 친구 보러 갔는데, 저는 역시 복이 있는 자입니다. 어, <clears throat> 저한테 뇌졸중이 왔답니다. 물론 뭐 크게 뭐 느끼지 못했는데 뭐 몸이 무겁고, 물론 상태가 근본적으로 다 안 좋다는 걸 알았지만은, 그래서 우리 그 최 원장 덕에 와, 어제는 열 시에 전주에 도착해서, 어제 아홉 시 사십 분 도착해서 열 시부터 몸을 치유하기 시작해서 오후 네 시까지 장장 여섯 시간 어, 침, 뜸, 사혈, 부항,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머리도 빡빡 밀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나는 복이 있는 자입니다. 여러분, 진짜로 건강한 건강한테 챙겨야 됩니다. 몸에 조금이라도 이상을 사실은 본인이 제일 먼저 알거든요. 그때 미적미적 뭐 어떻게 현상이 나타났다 없었다 하니까 그냥 개치 그냥 개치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운동하시고요. 밥 잘 드시고 건강 잘 챙깁시다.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내 몸에 있던 그 치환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보기에 좀 그럴 것 같았어. 자, 그건 못 올리고 일단 뭐 제 빡빡 밀어 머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최 원장님 감사해요. 난 복이다 복.